안녕하세요. 트럭마스터 김범주입니다. 오늘은 경남 창원에 사시는 손님께서 업로드한 지 얼마 안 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이천십오 년 일월식 이 점 오 톤 이마이티 투 냉동탑차를 보러 오셨습니다. 요즘 아무래도 날이 더워지고 있다 보니 냉동탑차 문의량이 아주 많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냉동탑차에 대해 잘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꼭 알아야 할 체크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체크사항은 냉동기의 작동 여부입니다. 차량에 시동을 걸고 냉동기 작동 버튼을 눌렀을 때 탑 내부에 있는 팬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 또는 찬 바람이 잘 나오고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투냉 차량이라면 작동 스위치가 두 개 있는지 확인하시고 냉동팬도 두 개 있는지 확인하시고 냉동기도 두 개가 달려 있는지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찬 바람이 잘 나오는지 확인하셨으면 작동 스위치 내에 설정한 온도까지 냉이 잘 떨어지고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단, 여름철에는 외부의 기온이 높기 때문에 탑 내부의 온도가 천천히 내려갈 겁니다. 세 번째로 온도 기록지의 장착 여부입니다. 온도 기록지 같은 경우는 꼭 없어도 무방하지만 이 점 오 톤 냉동 탑차의 특성상 지입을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업체에서는 대부분 온도 기록지의 장착 여부를 확인을 합니다. 장착되어 있는 차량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, 대부분 조수석 쪽에 옆문이 장착되어 있지만 정말 간혹 가다가 없는 차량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옆문이 있는 편이 일하시기에 훨씬 편하기 때문에 옆문이 있는 차량을 구입하시길 권해드립니다. 이 정도만 체크하시고 구입하셨다면 후회 없는 차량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